이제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약의 말씀 시편 107편 4절에서 9절입니다. 구약성경 882쪽에 있는 시편 107편 4절에서 9절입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신약의 말씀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신약성경 171쪽, 172쪽에 있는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부활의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리산 정상에 거대한 한 소나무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100여 년간 10번이나 벼락을 맞아도 쓰러지지 않았고 수많은 눈사태와 폭풍우를 이겨냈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쓰러진 까닭은 바로 작은 딱정벌레 떼가 나무 속을 다 파먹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랜 세월에도 시들지 않고 폭풍과 벼락을 견뎌온 이 거목이 손가락으로 문지르면 죽일 수 있는 아주 작은 벌레 떼에 의해서 쓰러지고 만 것입니다. 우리 인간도 이 거목처럼 인생의 폭풍우와 눈사태와 벼락을 이겨내면서도 걱정과 근심과 같은 스트레스, 이런 아주 작은 벌레 때문에 무너져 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느 정도의 걱정과 근심은 없을 수 없어요. 또한 적당한 걱정과 근심은 우리를 지혜롭게 해주고 우리의 삶에 긴장감을 주어서 삶을 더 깊이 있게 보게 해줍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것이 지나치게 되면 만병의 원인이 되고 우리의 삶을 파괴적으로 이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신 후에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3장 33절에서 제자들을 떠날 것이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성만찬을 함께 나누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떠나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 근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 이상 근심하지 말고 믿음을 유지해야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근심하지 않고 믿음을 유지할 수 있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우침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러 가셨습니다. 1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으라라고 하는 말은 현재 명령형입니다. 지속적인 믿음을 암시하는 것인데 지금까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어왔듯이 앞으로 계속해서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근심과 걱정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앞에서 무능력한 나를 의지하기 때문에 생겨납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을 보거나 문제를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벗어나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으로 근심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하신 말씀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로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제자들은 예수님이 떠나신다는 것에 대해서 근심하고 두려워했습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되면 이제 자신들은 어떻게 되나 이것 때문에 걱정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떠나가시는 목적과 이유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제자들이 거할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신다는 의미, 즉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은 바로 제자들의 처소를 예비하는 겁니다. 이 처소는 눈에 보이는 건물이나 공간을 건축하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지킬 하나님이 새 성전인 새 백성을 창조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말하는 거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가게 될 천국, 또 예수님께서 마지막 재림하실 때 임하게 될 새 하늘과 새 땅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그 공간, 그곳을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는 하나님과 우리와는 친밀한 가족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공간적 개념으로 설명할 수도 있지만 관계적 개념으로 설명하면 바로 예수님께서 떠나가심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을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새로운 관계가 설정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근심하지 않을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집이 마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모든 게 다 불확실합니다. 사실 먹고 살기도 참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걱정과 근심에서 벗어나기를 참 어렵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어떻게 하면 이 현실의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느냐? 바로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단순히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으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믿는다, 신뢰한다라고 하는 말은 모든 것을 그분께 다 내맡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저녁이 되면 밤에 잠을 자야 돼요. 쉬어야 돼요. 이게 우리 인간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쉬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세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그러므로 내일 일은 내일 일은 내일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의 족하다. 저는 성경을 읽다 보면 이 구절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거예요. 내가 염려할 게 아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면 되는 거예요. 미국 동부의 한 종합병원에서 일하던 한 인턴이 있었습니다. 졸업을 앞두고 여러 가지 걱정에 휩싸였는데 이제 의과대학 졸업생이었고 바로 졸업하면 인턴을 들어가게 됐는데 졸업 시험을 잘 볼 수 있을까? 내가 의사의 길을 성공적으로 걸을 수 있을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길이 제대로 살았을까? 이런저런 걱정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자기 방에 함께 살고 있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친구의 성경책이 이렇게 펼쳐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줄이 쭉 쳐져 있는데 이런 구절이었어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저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5장 7절의 말씀이었어요. 우리도 그런 거 경험하지 않습니까? 어느 날 말씀이 탁 우리한테 탁 눈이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도 그런 경험을 한 거죠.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동안 걱정하고 고민하던 모든 문제가 다 사라져버리고 마음에 자신감이 충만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지금 미국의 가장 권위 있는 대학, 의과대학인 존스 홉킨스 대학의 의과대학의 설립자인 윌리엄 오슬로라고 하는 분이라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처럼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마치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위해서 온 광야를 헤매는 선한 목자처럼 주님께서는 우리를 늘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근심의 시간을 보내고 걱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지만 그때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최고의 길을 마련해 놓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이 우리의 삶의 마지막 종착지가 아닙니다. 만약에 이 땅이 우리의 삶의 마지막 종착지라고 한다면, 이 땅에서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했다라고 한다면, 또 이 땅에서 거할 집 하나 마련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실패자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바로 본향을 찾는 나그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놓으신 그 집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길과 진리와 생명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러 차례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떠나가신다라고 하는 말씀 앞에 근심하며 도마가 말합니다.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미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도마가 말하기를 우리 모릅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게요, 바로 이 길이라고 하는 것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길과 도마가 생각하는 길의 차이가 있는 거죠. 도마는 바로 어떤 걸 얘기하느냐? 눈에 보이는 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길은 그게 아니죠. 그래서 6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기 길이라고 하는 말을 헬라어로 호도스라는 말을 쓰는데 바로 구원에 이르는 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가는 길. 바로 그 길을 따라가게 되어지면 바로 진리의 길이고 그것이 생명 얻는 길이라는 거죠. 그래서 길이라고 하는 말과 진리, 생명이라고 하는 말은 함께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7절에 너희가 나를 알았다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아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요, 성경에서 말하는 안다라고 하는 말을 헬라어에서, 히브리어에서는 야다라고 쓰고요, 그 헬라어에서는 기노스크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건 지식으로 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체험적으로, 관계적으로 안다는 거예요.
제 아내가 저를 안다고 할 때 다른 사람들이 저에 대해서 아는 것과는 다르게 아는 거죠. 저희 자식들이 저를 안다고 할 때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 아는 것과 다른 거죠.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그런 아버지와 아들의 친밀한 관계성 속에서 주님을 알아가게 되는 것인데, 바로 예수님께서는 나를 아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은 곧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마련해 놓으신 하나님께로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길이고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알면 하나님을 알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마가 뭐라고 말하냐면, 그 빌립이 이어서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수준이 다 비슷해요. 도마만 그런 게 아니라 빌립도 똑같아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눈에 보이는 증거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하나님을 우리에게 지금 눈에 보여주시면 내가 그러면 믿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 답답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9절에서 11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을 믿고 믿음 안에서 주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이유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씀만 하셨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셨기 때문에 행하는 일을 보고 나를 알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행하신 많은 기적들이 나옵니다. 어떤 게 나오죠? 2장에 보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기도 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을 고치시기도 하고 베데스다 연못가에서는 38년 된 병자를 치료하시기도 했고 심지어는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살리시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행동하는 것이나 이 말하는 것을 보고 알라는 거예요. 따라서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눈으로 확인하고 귀로 들을 수 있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만져보고 확인해봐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더 이상 보여줄 증거가 없다는 거예요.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나사로가 죽었을 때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영광을 보여주시면 믿겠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여전히 불안해요. 모든 것 하나가 다 확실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뭔가 확실한 것을 자꾸 붙잡으려고 하는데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니다. 너희는 그것을 붙잡은 게 아니라 나를 믿고 나를 붙잡으라는 거예요. 길 대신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이 너의 길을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불안하고 두렵다 보니까 뭔가 내 불안과 걱정과 근심을 채워줄 것들을 필요로 해요. 이것만 있으면 내가 불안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것을 이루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막상 이루고 보면 그게 우리의 불안을 얼마큼 해결해 주던가요? 돈이 우리의 불안을 해결해 줍니까? 명예나 지식이나 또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그 높아진 권력이 우리의 그 불안과 근심을 채워줍니까? 아닙니다. 허망하고 쓸데없는 것을 쫓아가지 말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께로 간 다음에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들을 이어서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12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하셨던 수많은 일들을 제자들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리고 더 많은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사도행전 3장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해서 그를 고치잖아요. 심지어는 베드로 같은 경우는 죽은 사람을 살리고 또 바울도 마찬가지로 죽었던 유두고를 살리지 않습니까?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기적을 행해요. 예수님만 하셨던 것이 아니라 제자들도 예수님의 일을 본받아서 그와 같은 일을 한 거죠. 그러면 제자들이 그와 같은 일을 할 수 있었던 비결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바로 이어서 말씀하시는데 거기 비결이 나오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14절 15절, 13절 14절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가 구하면 내가 행하리니. 이게 반복되지 않습니까? 내 이름으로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들어주겠다. 13절과 14절 마치 수미상관의 구조를 하는 것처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마지막 기도할 때 마지막 장식하라고 주신 이름이 아니에요. 또 이 이름을 부르면 만사의 형통을 이루는 주문도 아니에요. 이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시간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뜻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외면치 않으시고 우리를 통해서도 놀라운 일들을 행할 수 있게 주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07편은 바벨론 포로 시대에 쓰여진 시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광야 생활을 40년 동안 했던 그 과거를 돌아봅니다. 그 광야 40년을 보낼 때 그들은 어디를 가야 될지, 또 목적지에 어떻게 이르게 될지, 먹고 마실 수 있는 방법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근심 중에 부르짖을 때 그들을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셔서 거주할 성읍으로 이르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편 107편 8절에서 9절은 이렇게 찬양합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음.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들을 기억하십니까? 혹시 여러분들 기도 노트를 쓰시는 분들은 기도할 때 내가 답답하고 힘든 문제가 있으면 기도의 제목들을 좀 적어보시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해 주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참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냥 생각만 했는데, 기도하지도 않고 생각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셔요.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셔요.
기도한 다음에는 맡기면 돼요. 여러분, 마틴 루터 잘 아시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한 번은 그 농민들이 반란을 일으켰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밤새 고민하다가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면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은 누구 겁니까? 루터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세상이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십시오. 저는 좀 피곤해서 일찍 자러 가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잠자리에 들었다고 그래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해야죠. 그러나 할 수 없는 것까지 끌어안고 고민하고 갈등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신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정해진 거예요. 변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십자가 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그 승천과 다시 오실 재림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그 길을 걸어가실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은 근심과 걱정이 우리에게 다가와요. 내일 거를 미리 당겨서 고민하지 말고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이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걱정과 근심에 쌓인 저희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러 가셨고 또한 우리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이시며 또한 우리에게 기도의 그런 사명이 있음을 말씀하신 주님, 약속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